안녕하십니까, 견적검증기 블랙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격만 딱딱 짚어서 빠르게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월초에 프로모션 영상 올려드렸었죠. 지난 영상에서 재고에 따라서 높아질 만한 차종을 말씀드렸었는데 예상대로 월 중순이 넘어가니 할인이 높아졌습니다. 어떤 차량 할인이 상승했는지 또 1월 출고가 가능한 차량 목록과 프로모션 안내 드릴 거고요. 인기 색상부터 출고가 되는 건 당연하지만 일부 남아있는 딜러사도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은 색상으로 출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영상으로 가시죠. 먼저 1 시리즈입니다. 1 시리즈 120i M스포츠 모델 남아있고요. 할인은 700만원으로 150만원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재고는 현재 3대 정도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2 시리즈 220i 그랑쿠페입니다. 그랑쿠페 할인은 500만원으로 실구매가 4,380만원, 할인은 50만원으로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참고로 M240 모델과 액티브투어 모델은 전량 소진되었습니다. 다음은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 할인이 600만원대로 대폭 상승했습니다. 디젤 모델, 가솔린 재고 많이 남아있고요. 600만원대면 5,320만원으로 구매하기 적절해 보입니다. 다음은 고성능 모델 M340i 모델입니다. 현재는 투어링만 남아있고요. 인기 있는 차량이다 보니 투어링 모델 또한 할인은 200만원으로 8,480만원입니다. 다음은 전기차 i4 모델입니다. 40 프로 모델 기준 할인은 400만원으로 동일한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 재고는 소량 남아있으며 2023년 1월 기준 보조금은 없습니다. 다음 5 시리즈입니다. 12월보다 1월 재고가 더 많아서 할인이 많이 상승하였는데요. 이례적으로 연초가 이렇게 할인이 많이 한 적은 없었지만 아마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어서인지 할인이 950만원, 1000만원까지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523D 모델입니다. 여전히 1400만원대 할인을 보이고 있고요. 530i 모델도 1400만원 할인으로 200만원가량 상승하였는데요. 520i 모델과 530i 모델이 가격 차이가 많진 않아서 높은 출력을 원하신다면 530i 모델을 구매하기에 적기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M550i 재고입니다. 현대 재고는 한 대 남아있고 작년보다 500만원 할인이 줄어서 현재는 할인이 1,500만원입니다. 다음 6GT 모델입니다. 6GT 디젤 모델은 여전히 1,400만원대로 6천 후반에서 7천 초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6GT 가솔린 모델입니다. 630i 모델이 작년보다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약 400만원가량 상승을 했으며 4륜 모델이 기본 사양이라 가솔린 플러스 xDrive를 원하시는 분이면 정말 좋은 선택이실 듯합니다. 다음 SAV 모델입니다. 풀 체인지를 앞둔 X2 모델이 갑자기 들어왔는데요. 20i M스포츠 모델이고 차량 가격은 5,800만원, 할인은 650만원으로 5,150만원입니다. 재고는 한 대 남아있고요. 다음 5 시리즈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X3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 할인은 소폭 상승을 했고 20D X라인 모델과 M스포츠 모델은 600만원대로 6천 중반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 22년 내내 대기가 많았던 X3 20i 가솔린 모델이고요. 역대급 할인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할인이 높아졌는데요. 연말 300만원대 할인이었지만 재고가 많다 보니 할인이 굉장히 올랐고요. 가솔린 모델 기준 M스포츠 700만원으로 400만원가량 상승하였고요. 프로 모델 또한 700만원으로 굉장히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X4 모델입니다. 연말에도 할인이 굉장히 높은 편이라 현재도 할인은 거의 비슷하지만 200만원 정도 상승을 하였고요. X4 205 M 스포츠 모델과 M 스포츠 프로 모델이 가격 대비 할인율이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 X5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부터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폭넓은 선택이 가능하고 5인승 모델은 거의 소진된 것으로 나오며 2열 시트 조절이 가능한 7인승 모델이 재고가 많이 있고 할인도 1,400만원대로 X5 30D X라인 모델 기준 1억 이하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 X5 40D 온라인 에디션 모델입니다. Drive Gray 컬러 선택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할인은 1,500만원으로 30D 모델과는 1,000만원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X5 가솔린 모델입니다. 할인은 전달과 동일해서 재고는 많지 않은 상황이고요. X5 405 M 스포츠 모델은 할인 1,400만원, X라인 모델 7인승 1,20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X5 452 하이브리드 모델은 600만원 할인으로 전달과 동일하며 재고는 M 스포츠만 남아있습니다. 다음 X6 모델입니다. X6 30D는 1,300만원 할인으로 전달과 동일하고요. 40D 모델은 1,550만원으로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실구매가는 1억 1,780만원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X6 40i 모델 할인의 경우 100만원 정도 소폭 상승하여 실구매가 1억 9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 X7 모델입니다. 12월 출시하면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X7입니다. 공식적인 할인은 없는 모델이지만 전 모델 200만원 정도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기재되어 있는 모델은 재고가 있는 모델이고 즉시 출고가 가능한 모델이니 모델 선택하셔서 연락주시면 가능한 색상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기차 모델 iX50 모델입니다. 연말 1000만원 할인인데도 굉장히 놀란 가격이었는데 현재는 할인 1,500만원대로 대폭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7 시리즈 모델입니다. 재고는 DP M 스포츠 모델 남아있고요. 200만원가량 할인은 가능한 모델입니다. DP 차량 가격은 1억 3,700만원으로 실구매가는 1억 7,100만원으로 M 스포츠 모델은 1억 3,430만원, 약 300만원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옵션은 거의 동일해서 디자인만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마지막 모델까지 할인과 재고를 알아보았는데요. 현재 재고는 바로 구매가 가능한 모델들이며 차량 색상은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가능한 색상과 출고 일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견적검증기 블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